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11월 28일 대림 제1주간 월요일 마태오복음 8장 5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카파르나움에 들어가셨을 때 한 백인대장이 다가와 도움을 청하였다. 그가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 제 종이 중풍으로 집에 드러누워 있는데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그를 고쳐주마 하시자 백인대장이 대답하였다. 주님, 저는 주님을 제 지붕 아래로 모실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사실 저는 상관 밑에 있는 사람입니다만 제 밑으로도 군사들이 있어서 이 사람에게 가라 하면 가고 저 사람에게 오라 하면 옵니다. 또 제 노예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합니다. 이 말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는 감탄하시며 당신을 따르는 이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이스라엘의 그 누구에게서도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사람이 동쪽과 서쪽에서 모여와 하늘나라에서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곱과 함께 잔치상에 자리 잡을 것이다.
우리는 수많은 만남을 통해 성격과 가치관을 형성하고 지혜와 안목을 얻습니다. 다양한 만남들이 알게 모르게 나를 변화시켜 지금의 나를 있게 했다는 것이지요. 대림 시기는 성탄 때 오신 그리스도, 매순간 오시는 그리스도, 그리고 마지막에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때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오시는 그리스도와의 만남을 고대합니다. 중풍으로 괴로워하던 백인대장의 종이 나았던 것처럼 우리도 그분과의 만남을 통해 온전해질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이 만남은 우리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간절히 바라시는 만남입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마 라고 하시며 서둘러 발걸음을 재촉하시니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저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라는 겸손한 기도로 충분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이와의 만남은 기다림의 시간마저 달콤하고 몹시 설렙니다. 그리고 그 설렘 앞에서는 어떤 허물이나 부족함도 보이지 않기 마련이지요. 대림 시기 동안 우리는 주님과의 만남을 준비하며 회개와 속죄의 삶을 살도록 초대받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분을 그리워하는 마음, 그분과의 만남을 설레어하는 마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도 그 설렘과 그리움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온 삶으로 예수님과의 만남을 고대합니다. 클라렛 선교수도회 박재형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